너 이번에 여행 갔다 왔다.
아, 포항?
포항으로 갔어?
포항 같은
비 왔냐?
비는 안 왔는데.
좋겠다. 바다 수영하기로 했는데.
위아래로 무리고 좋지.
근데 비 와도 하기로 함. 심한 거 아니면.
어느 바다가? 경포대?
어.
경포대?
어. 아, 양파 있다.
너 양파 안 먹어?
근데 이거 빼기 힘들 것 같아.
안에 다 깔려있을걸?
안 먹어볼래? 안 먹어볼래?
먹어볼래? 라고 물어본 거야?
응.
아,
진주를 물고 있어야잖아. 너무 힘들어서 거의 한 3시간 물고 있었나? 마비 오는 줄 알았어. 완전 과민증 있어가지고 말 잘 들어. 이런 건 말 잘 들어.
별로 없는 것 같은데. 나 양파 먹을래.
그래? 니 다 먹어. 야, 니 다 먹어. 다 먹어.
나 퇴사하고 나서 서브웨이 안 먹어.
진짜? 나도 너 퇴사하고 별로 안 먹었다?
너는 왜? <laughs> 네가 이랬어.
야, 아니, 너가 서브웨이 얘기를 안 하니까 이게 막 보지도 않고 듣지도 않으니까 별로 안 땡기는 거야. 스테이크 치즈가 최애가 됐어.
응. 스테이크 치즈 먹을 바에는 pulled pork나 너 pulled pork 먹지 않냐 우리?
나 원래 치킨 데리야끼였다가 pulled pork. 너 할 수 있어? 어디까지? 이런 데 할 수 있어? 진짜? 사람 이렇게 많은데?
응.
진짜? 사장님하고 그럴 수 있어?
어. 삼겹살 구워 먹고 이런 거 못하고.
음.
알았어. 응.
화내지 마. 야, 15초, 15초 빨리 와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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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나 저렇게 본작이다, 다리.
어, 이렇게 하면 될까? 너, 아니, 얘 고개 젖혀, 젖혀, 젖혀.
아, 이렇게? 저.
어, 더 젖혀. <laughs> 어, 더 젖혀, 더. 어.
뽕긋뽕긋하게 예쁜 똥 해줘야 돼. 그리고 삐져나오면 안 돼. 바라는 거 개 많아.
말긴 했거든?
근데 여기 많이 삐져나왔는데 이거 맞아? 여기 맞아?
나 앞에 봐봐, 앞에 봐봐.
한번 이렇게 해줘 가져가 줘야 될 것 같은데? 내가 할까? <laughs> 아니야, 대충 먹자. 힘들다. 삐져나도 어쩔 수 없어.
언제는 나보고 완벽하긴 해놨더니.
너 할 수 있을 것 같았어. 난 못해. 야, 어때?
안 하는 게 나아.
이상해? 웃겨?
어.
진짜? 잘 웃긴 것 같은데 아니야?
나 잘 묶였는데 초등학생 때 약간 아니, 높이가.
아, 높이가 너무 어정쩡해?
어. 어, 됐다.
여기 좀 말로, 아, 이게 좀 막, <laughs> 근데 우리 다리밖에 안 나오지 않아?
됐다. 됐어, 됐어. 앉아.
되게 너무, 너무 어정쩡하지 않아? 포즈 잡아라. 나중에 캡처할 거라고.
어떻게 쓰는데?
몰라, 대충 <laughs> 이러고 웃어, 이러고 웃어, 이러고 웃어. 뭐야, 약간 우정 넘치는 포즈 없냐? 아, 이거 앉는 거 타이밍을 언제 해야 되지? 이게 빨리, 빨리 할 수 있냐, 너? 나 빨리 되거든? <laughs> 아니, 한쪽만 올리면 돼서.
야, 그럼 너가 빨리 할 수 있으면 너가 들고 와.
아, 오케이.
응. 야, 카드 밑에 있다, 내 거.
어.
조심, 조심.
나 빨리 갈게.
응. <laughs> 야, 달려라.
그래, 아니, 그래?
우리 왜 이런 거? 나는 축식이야.
마들렌 너무
전화라.
너 블로그 염탐하는 사람? 박스 들어준 사람? 내가 아는 사람이야? 말하지 말아봐.
어! 어.
진짜? 비싼 거 보고 걱정했겠다, 그 사람.
어, 그래서 내가 말 안 했어.
아니도 보이잖아.
말 안, 사람을 만나서 발을 잘 안 보잖아. 난 멈춰 있으니까.
나 오늘 뭐 신었게?
또 뭔 샌, 그 앞에 막혀있는 뭔 샌드?
이거 봐, 보잖아. 보게 된다니까? 살짝 그게 좀 아른거려.
뭐? 아, 그 은색 하트 목걸이?
어, 그게 스컬 아니었어? 그래, 그거 스컬.
아, 그거는 아니야, 옷이었다, 스컬은.
아, 옷 보고 너가 스컬 이래가지고 내가 그 목걸이 보고 야, 이거 스컬 아니야?
어.
이랬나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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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Yg 사옥 가줄 거임? 거기 밤에 사진 잘 나온단 말이야.
아, 가야지.
후레쉬 팡팡팡.
안 좋아.
아니, 가방 크잖아. 가져가면 되지. 낱개로. 아, 흘릴라. 냄새 내려나?
응.